인간이 여성 호르몬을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일본 버전으로 자기 위로를 마치니 엄청난 현타가 온 코리아맨과 붕신이입니다. 미친 성욕을 줄이기 위해 이쪽 전문가 행님이 주는 여성 호르몬제 복용을 시작해봅니다. 첫째, 여드름 잡티가 사라지고 피부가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또한 남성의 특유의 개밥 쉰내가 사라지기도 하며 유두 아래 작은 봉우리 같은 게 느껴지고 유륜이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둘째, 랄부가 원래 크기의 절반 이하로 작아지며 수염이 얇고 천천히 자라며 다리, 팔 등의 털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쭈쭈가 커지고 근육량이 감소, 엉덩이, 허벅지 등 체지방이 쌓임과 동시에 허리는 잘록 골반이 커지며 각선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셋째, 거친 생각이 없어지고 감성적으로 변하게 되며 심할 경우 우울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도 모르게 여성스러운 말투와 손짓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넷째, 만약 장기적으로 복용한다면 지방이 쉽게 축적되어 체중이 증가할 수도 있으며 특히 흡연자의 경우는 혈전 위험이 증가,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위험이 높아질 수도 있는 인간입니다. 실제 비수술 트랜스젠더 수영 선수가 여성부의 출전에 논란이 있었던 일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역시 뭐든지 적당히 전문가와 상담 후 복용합시다. 지식은 역시 코리아 지식코리아였습니다.